허준선입니다. 국회 정론관에
와 있습니다.
대한애국당 현안 논평 잠시 후에 있겠습니다. 임지연 수석대변인의 논평이 있겠습니다. 천연지기님 수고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선배. 이재수 예, 이재수 감사합니다. 저기 국회 지금 시간인데 그래가지고 우수 개편 되잖아. 기억이 안 나는 안 하면 너무 애국당이라는 애국당이 소속이었어요. 다른 정당의
근데 어차피 나중에
그 두 개 더. 두 개 나와서? 뭐 무슨 일이야? 얘가 지가 생생냈나 보다. 내 차 타고 가면서. 아, 참나. 내 차 타고 가면서 지가 생생냈나 보네. 옆에 앉았는데 갈바에 있는데.
한국물류 성공신화 조양호 회장님.
내가 가자 그러면 내가 가자. 아니, 이 새끼야 정치하고 있네 이런. 응? 어떻게 해야 돼?
세계 최초 5G는 경제고속도로. 좋은 말은 다 해요.
응. 그래서 보수 그거는 토론 날 새로
수고하셨습니다. 조양호 회장님.
사람 많아서 토론 날.
도대체 당신이 한 일이 뭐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 한번 해봐. 아이고, 이 참.
근데 그거는 이야기잖아. 너무 그렇게 보지 말아야지. 그걸 안 그래도 자, 보자. 벌써 3시야. 걸리는 오늘 저기 야, 너는 내 차 타고 가면서 너한테 보내달라고 너 생색내더라? 뭐야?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지 지금. 생색이라고? <laughs> 농담이야, 농담.
아, 영수증 아까 부장이 받아오라 그래가지고. 예.
나야말로 못 내겠다. 벌써 3시다.
의원회관에 가서, 지하에 가서, 밖에 식당에 가서. 오늘 내가 자유한국당을 까만하니까 시청자가 안 들어. 아까 방송 중에도 그냥 꺼져버리더라니까.
네?
생방송 중에 아까 그냥 꺼져버리더라니까.
저장 용량이 없으니까.
아니지, 이거는 저장 용량이 생각을 꺼져버리더라니까.
아,
그리고 저쪽에 그 용량이 있는데도 꺼져버리더라. 나 환장하겠다. 내만 갖고.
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임지연입니다. 브리핑 하나, 논평 하나 드리겠습니다. 브리핑 먼저 드리겠습니다. 대한애국당 정책연구소인 애국정책전략연구원 9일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세미나 개최. 대한애국당의 싱크탱크인 재단법인 애국정책전략연구원은 9일 오전 11시 국회 도서관 건물 대강당에서 제주 4.3 사건 진상규명을 위한 세미나를 300여 명의 애국국민이 참석한 가운데 개최됐습니다.
세미나는 대한애국당 조원진 의원실 주최, 애국정책전략연구원 주관으로 진행됐습니다. 애국정책전략연구원은 세미나를 통해 4.3 사건의 본질, 원인, 결과에 대해 규명하고자 했습니다. 또한 국민에게 비극적인 4.3 사건이 특정 집단에게 면죄부를 부여하고 국가와 국민들에게 왜곡되어 인지되는 것을 중단시켜 정확한 역사를 알리고자 했습니다. 세미나는 애국정책전략연구원의 이주천 원장이 좌장으로 진행됐습니다. 세미나의 발제는 제주 4.3 진실규명을 위한 도민연대의 강방수 사무총장, 이승학 감사, 현길원 전 한양대 교수, 제주도민인 오수연 학생이 맡았으며 토론은 이주천 원장, 조형곤 21세기 미래교육연합 대표, 김제동 대한역사문화원 원장, 이선교 현대사 포럼 대표가 맡았습니다. 개회사는 이주천 원장, 환영사는 대한애국당 조원진 대표가 했습니다. 환영사를 통해 대한애국당 당대표이자 연구원 이사장인 조원진 대표는 좌파 정권 들어와서 체제전쟁, 역사전쟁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5.18 발언을 빌미로 자유한국당은 해당 의원을 제명해버리기까지 했습니다. 제주 4.3 사건에 대한 올바른 인식이 필요합니다. 역사 인식이 잘못되면 대한민국 건국 자체를 부정해버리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이어서 우리는 정권이 바뀌어도 대한민국이라 믿습니다. 그런데 문재인 정권은 그런 것 같지 않습니다. 반대한민국 정권, 반자유민주주의 정권입니다. 그야말로 쿠데타라는 것입니다. 죄 없는 대통령에게서 권력을 찬탈해버린 문재인 씨를 대통령으로 인정하지 못합니다라고 밝혔습니다. 헌법적 가치를 지키지 않는 문재인 정권을 용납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닌 것은 아닙니다. 역사의 진실을 제대로 알고 4.3 희생자를 기려야 합니다. 그분들이 무슨 죄가 있습니까? 제주 4.3 사건의 핵심은 대한민국 건국을 방해하는 세력이 분명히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에는 대한민국 존망의 문제가 걸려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끝으로 누구도 4.3 사건과 같은 이런 주제를 다루지 않았습니다. 여수 순천 사태에 대한 것, 동학운동까지 역사 전쟁의 중심에 놓이게 됩니다. 이것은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는 진실을 먼저 알았기 때문에 체제전쟁, 역사전쟁에서 총대를 메고 있을 뿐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발표자로 참여한 현길원 한양대학교 명예교수는 작금의 가치의 정치가 아닌 세력의 정치가 판을 치고 있습니다. 권력자들이 신화 정치를 하고 있습니다. 역사를 외면하고 역사 한 부분을 과대포장해서 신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신화 정치를 통해서 혁신적 성공을 이룬 곳이 북한입니다. 4.3의 진실은 진실대로 전하고 계승될 때 역사의 창조적 기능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진실을 사수한다는 입장에서 나섰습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을 지우려 해보라. 박근혜 대통령은 무죄이므로 반드시 귀환한다. 문재인 정권이 역대 대통령 기념시설들에서 박근혜 대통령만을 누락시켰다고 합니다. 세종시에 있는 대통령 기록관, 청남대의 대통령 기념관, 문체부 산하의 대한민국 역사박물관에 이승만 건국 대통령부터 이명박 전 대통령까지의 사진 및 기록은 있지만 박근혜 대통령은 찾을 수가 없습니다. 공간이 없어서도 기록을 정리할 시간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의도적으로 빼놓은 것입니다. 그 이유를 우리는 모두가 알고 있습니다. 일부러 박근혜 대통령 지우기, 죽이기를 한 문재인 정권이 그 이유를 스스로 가장 잘 알고 있고 우리 국민도 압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죄 없음은 현 문재인 정권이 권력 찬탈 세력이란 사실을 가장 명백하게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그토록 촛불 혁명인의 모네 자화자찬에 잠겨있는 저들일지라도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 앞에서 스스로의 정권, 정당성에 자신이 없는 저들은 가짜 대통령 권력 찬탈 세력일 뿐입니다. 사정이 이러하니 저들에게는 대통령 기념관에서건 어디에서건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을 드러낼 자신조차 없는 것입니다. 아마 이름 석자 박근혜 소리를 듣는 것에도 경기를 일으킬 저들입니다. 북한 주민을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으로 초대했던 최초의 대한민국 대통령 박근혜, 자유통일을 실제로 이뤄내고자 김정은 참수 작전을 승인했던 영웅적 대통령 박근혜, 그분을 2년 넘게 감옥에 가두고 있는 촛불 권력 찬탈 세력의 문재인 정권이 박근혜 대통령을 국민들의 마음에서 정신에서 아무리 지워내려 해본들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은 더욱더 세차게 우리 국민들의 지지를 받으며 부활하실 것입니다.
계속 숨겨보십시오. 계속 지워보십시오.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추악한 실정이 뚜렷하게 드러날수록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의 무죄함은 더 또렷하게 진실과 정의의 모습으로 솟아올라 결국 승리할 것입니다. 불의와 거짓은 역사와 국민의 준엄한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2019년 4월 9일 대한애국당 수석대변인 임지연이었습니다.
내일 오전 최고위원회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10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애국당.
아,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저녁에 뵙겠습니다. 아, 벚꽃길을 한번 걸어. 장이야, 센서님.
선생님 나와 있어요. 네.